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꼼꼼히 성경 읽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루 한 절 보화를 찾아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누구신가, 오늘 관찰, 고찰, 성찰, 통찰을 통해서 보화를 찾아봅시다. 이백구십이 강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같이 봅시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문, 구원의 문, 문이신 예수님. 누구든지 초청하시는 예수님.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구원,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 꼴을 얻으리라. 꼴, 꼴을 주시는 예수님. 음. 어, 예수님께서 그, 우리가 이제 자주 하는 말이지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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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는이 많이 나와요. 그죠? 나는, 음, 나는 문이다. 나는 빛이다. 뭐, 여기서 문이니까 먼저 합시다. 나는 문이다. 나는 목자다. 나는 빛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음. 뭐 나는 하면서 또 뭐예요? 나는 음. 생수. 음. 그래서 나는 뭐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많이 하셨죠. 음. 오늘 여기서도 내가 문이니, 예. 여기서 예수님 문이라고 할 때는 무슨 문을 얘기하는 거예요? 양의 문, 양. 음. 그래서 음, 문으로 들어가야 목자고 양이다. 네. 도둑은 문으로 안 들어가고 울타리를 넘는다. 음.
에, 선한 목자로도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면서 에, 꼴을 얻는다. 꼴. 이게 이제 꼴이 뭐냐면 그 양식이지요. 어떻게 보면 양식. 음. 이게 예수님으로 인해서 에, 양식을 준다는 거죠. 예수님. 그죠? 그래서 도둑이 오는 것은 뭐야? 에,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지만 예수님이 온 것은 양으로, 생명으로, 에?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내가 왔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음. 나는 에, 문이다. 문. 음. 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시편 이십삼 편 금방 말하는 꼴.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그 다윗의 그 고백 속에 예, 나를 예, 잔잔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어? 나를 인도하신다. 때를 따라서 예, 양식을 공급하시는 예, 목자로도 이제 얘기를 하죠. 예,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어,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에, 어떤 어떤 관계인가 그 말이죠. 어떤 관계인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 나는 어떤 관계인가. 예수님이 문이니까, 응? 문 안으로 어떻게 해요? 들어가야죠. 문 안으로. 다시 말하면 예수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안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은, 하나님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공급해, 공급하신다. 성령으로. 어. 예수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 밖에 있으면 안 돼요. 문 안으로 들어가야 돼. 예수 안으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오늘 에, 주님과 나와의 관계, 그죠? 에. 예수님이 그 문, 누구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지 않으면, 에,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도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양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자기 목숨을 예, 버린다. 그러나 도적들은 그렇게 않는다 그 말이죠. 예수님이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을, 여기서 이제 구원이잖아요. 음. 예수 안에 공급과 성령으로 문 안으로 들어가야 여기 뭐요? 구원이라는 거예요. 구원. 음. 그럼 내가 예, 문이신 예수 안으로 내가 예, 들어갔냐 그 말이에요. 음. 그죠? 요한복음에서 이제 뭐 안으로, 예수 안으로, 응? 이제 그래서 우리가 영접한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예. 영접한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 예. 예수 안에 구원이 있어요. 음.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냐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예? 들어가며 나오며, 인앤아웃 할 때, 예? 예. 들어가며 나오며, 예. 꼴을 얻는다. 꼴. 예. 다시 말하면 공급 받는다 그 말이에요. 음. 들어가며 나오며 공급을, 예, 받고 사는 거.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공급을 받고 사냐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주시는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는가 그 말이에요. 예수 안에 있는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죠? 은혜를 받으면서. 그래서 우리가 말은 많이 하잖아요. 은혜, 은혜 받았다, 받은 자, 음. 은혜 받은 자 얘기. 에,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 창세기 육 장에 가면 우리가 잘 아는데 노아가 나오잖아요. 노아. 에. 노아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시키는 일에 말없이 순종합니다. 음. 왜? 왜 노아가 말없이 순종해요? 성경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다라는 말은 뭐냐? 은혜를 받았다 그 말이에요. 네? 은혜를 가졌다 그 말이에요. 내 안으로 가졌다는 거예요. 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가졌다는 말 똑같은 말인데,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응? 하나님 말씀 앞에 아무 말 없이 어떻게 해요? 순종하며 삽니다. 음. 왜? 그게 은혜니까. 은혜 받았다고 해놓고, 은혜 받았다고 해놓고, 하나님 말씀 앞에 뭐 조건 달고 이유 달고 막 하는 사람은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은혜가 하나님이 주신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가? 내가, 내가 받은, 내가 하나님 준 것이 아니고 내가, 내가 가진 은혜. 네? 이게 뭔 말이냐면, 그런 사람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아닌데 어떤 이야기 듣고 혼자 그냥 훌쩍훌쩍 울고 그냥 누가 보면 혼자 다 은혜 받은 것 같아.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떤 이야기 사건에 자기하고 연관돼서 자기의 감정과, 응? 생각과 마음에, 응? 그냥 서러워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혼자. 그걸 은혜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준 것이 아니야. 음. 내가 가진 은혜. 내가 가진 은혜라고 하지 말고 내가 만든 은혜. 내가 만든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laughs> 그런, 그, 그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았는지 내가 만든 은혜, 예? 사람이 만든 은혜. 음. 사람이 만, 은혜 만들잖아요. 어떻게? 그냥 음향으로, 예? 음향으로, 예? 예. 조명으로, 예. 또 그냥 음, 다양한 인간의 방법으로 예, 사람들을 그냥 뭐요, 예, 홀린다는 말은 그렇고, 자관 예, 하나님이 <laughs> 주신 은혜는 아닌데 어떤 음향에 또 조명에 다양한 인간의 어떤 방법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만든 은혜, 예. 내가 만든 은혜가 아니라 사람들이 만든 은혜, 예. 사람들이 만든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착각하면서 사는 경우가 있다, 그 말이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에, 나는 문이다. 응? 들어가며 나오며 예수 안에서, 예? 예. 예수 안에서 우리가 에, 공급을 받으면서, 응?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 그러니까 그죠? 예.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 해야 돼요. 하나님의 것. 예? 사람이 만든 것, 사람의 것이면 안 돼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의 것이 있다니까요. 응? 사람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예, 그 혼돈하면 안 돼요. 여기서도 뭘 해야 돼요? 분별. 분별을 잘해야 돼요. 어? 구별. 예. 어떻게 알아야. <laughs> 알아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응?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내 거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 갖고 우리가 복되게 삽시다.